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화려한 개인기 대신 탄탄한 기본기가 있는 만능 플레이어, 뛰어난 위치 선정으로 공간 연주자라는 별명과 함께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을 화려하게 장식한 독일의 보석, 개방적, 헌신적, 창의적인 축구의 세대교체 주역이 된 독일과 뮌헨의 에이스 토마스 뮐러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삼 일 서독 바이에른주 바일하임에서 아버지 게르하르트 밀러와 어머니 클라우디아 사이에서 태어난 밀러는 어린 시절 동생 사이먼 밀러와 함께 자랍니다. 네 살 때부터 공을 만진 밀러는 아버지와 농담을 할 정도로 가까웠고 축구를 좋아했던 밀러를 부모님은 그의 열정을 지지해주는 든든한 후원자였습니다. 축구를 하러 갈 때면 차로 데려다 주기도 했죠. 유스 시절부터 지독한 연습벌레로 소문난 밀러는 천부적인 위치 선정과 더불어서 축구 실력이 성장해갔습니다. 이천 년 바이에른 뮌헨 유스클럽으로 둥지를 옮긴 뒤 이천팔 년 프로에 데뷔합니다. 그의 능력을 유심히 지켜보고 발탁한 것은 당시 뮌헨 감독이었던 클린스만이었습니다. 이천구 년이 되자 그는 바트 슈투버와 함께 일 군으로 정식 call-up이 됩니다. 처음엔 세 번째 정도의 스트라이커로 밖에 여기지 않았으나 개막하고 한 달이 지나 밀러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비싸게 데리고 온 고메즈가 부진했고 클로제마저 부상으로 신음하자 많은 기회를 부여받게 되었는데, 특히 도르트문트 원정 경기에서 멀티골, 챔스 조별리그에서 한 골 이어시 엠오엠으로 주목을 받습니다. 스무 살의 어린 나이에 이천구 년 구월 분데스리가 이달의 선수상에 선정되었고 레전드 베켄바워는 게르트 밀러의 재림이라며 그를 칭찬합니다. 삼 순위에서 고메즈, 클로제를 밀어내고 일 순위로 올라간 그는 팀원들에게 이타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어시스트를 쌓아올렸고 팀의 중심이 됩니다. 본격적으로 주전 선수로 나선 이천구 년에 밀러는 정경기에 나섰고 리그 열세 골과 십일 도움을 기록합니다. 이제 막 일 군에 올라온 선수라곤 믿을 수 없는 활약이었죠. 이천십 년 아직 청소년 대표팀에 머물러 있던 밀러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월드컵 출전이 예상되었던 발락이 부상을 당하고 밀러가 발탁이 된 것이었죠. 처음 사람들은 그가 리그에서 잘한다고 하지만 아직 어리고 그저 실속이 좋았던 선수로 치부했습니다. 월드컵 전에 열린 친선전에서 눈에 띄는 모습이 아니어서 크게 관심도 없었죠. 밀러 말고도 외질, 노이어 등 많은 젊은 선수가 월드컵 명단에 이름을 올린 반면 급한 세대교체란 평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조별리그 첫 경기 호주와의 경기에서 밀러는 첫 골을 어시하고 팀의 세 번째 골을 넣으며 호주를 사 대 영으로 누릅니다. 그리고 가나전에서 외질의 결승골을 어시스트하며 팀의 십육 강 진출에 크게 기여했죠. 이쯤 되자 독일과 세계 축구 팬들은 그를 주목합니다. 십육 강 잉글랜드와의 경기에서 포돌스키의 골을 어시스트했고 멀티골을 집어넣으면서 잉글랜드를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팔 강전 아르헨티나를 만났는데 몇 달 전 아르헨티나의 감독 마라도나는 밀러를 볼보이로 취급합니다. 친선 경기 후 이뤄진 인터뷰장에서 마라도나는 스무 살에 불과한 밀러와 같이 앉아서 이야기할 수 없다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밀러는 매우 당황했고 마음속으로 아르헨티나를 만나면 무조건 골을 넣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독일과 아르헨의 팔 강 경기는 이 분 만에 골이 터집니다. 그 골의 주인공은 밀러였고 마라도나에게 제대로 한 방을 먹인 셈이었습니다. 너무나 빨리 선제골을 먹어버린 아르헨은 와르르 무너졌고 대패를 당합니다. 밀러는 이 경기에서 옐로우 카드를 받아서 사 강전 스페인전에 나서지 못하게 됩니다. 독일은 비록 최종 성적이 삼 위였지만 밀러를 비롯해서 외질 등 성공적인 세대교체를 이뤄냈다는 평가를 받았고 밀러는 처음 월드컵에서 최우수 신인상과 득점왕을 받게 됩니다. 월드컵의 후유증 때문인지 시즌 초반부터 부진했던 밀러가 체력을 서서히 회복하면서 후반기엔 로번을 능가하는 미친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지난해 챔스 결승에서 패한 인터밀란과 십육 강전에서 다시 만난 뮌헨은 복수의 칼을 갈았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인테르에게 지고 말았죠. 뮌헨은 밀러와 장기 계약을 맺었고 많은 경기에 내보냅니다. 이 년 만에 백 경기를 돌파한 그는 부상도 안 당하고 리그 열두 골과 십삼 도움을 기록했고 중앙과 측면을 모두 소화하며 신인답지 않은 노련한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다음 해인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초반 최악의 슈팅 난조를 보였지만 후반기 반환점을 돌면서 살아납니다. 끝자락이 되어서야 멀티골을 넣고 팀을 챔스 결승까지 이끄는데 크게 기여합니다. 결승에서 선발로 나와서 팔십삼 분 극적인 골을 넣어 영웅이 될 뻔했지만 팔십팔 분 드록바의 골로 다시 경기가 원점이 됩니다. 드록바의 동점골이 터지기 전 밀러는 이미 교체가 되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결국 승부차기에서 패한 뮌헨은 또 준우승에 머물러야만 했죠. 유로 이천십이에서 독일은 천적 이탈리아에게 덜미를 잡혀 탈락했고 이 경기에서 밀러는 팀의 패배를 벤치에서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국대나 클럽이나 오른쪽 윙어로 뛰었고 로번의 부상으로 기회를 잡습니다. 로번이 없는 틈을 타서 오른쪽 윙어로 나서 주전 선수로 올라섰죠. 로번이 돌아와도 정상 폼이 아니었던지라 밀러가 계속 오른쪽을 맡습니다. 그렇게 좋은 활약을 유지하다 그만 부상을 당해서 한동안 자리를 비웠지만 로번도 같이 부상을 당해서 경쟁에 위기감은 없었죠. 한편 토니 크로스가 챔스 팔 강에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밀러는 중앙 공미로 출전을 했고 로벤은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밀러는 팀의 사 강행을 이끌었고 리그는 삼 년 만에 우승컵을 되찾아오게 됩니다. 사 강전 바르셀로나와의 경기는 토마스 뮐러를 위한 경기였습니다. 결승으로 무난히 안착한 후 만난 상대는 도르트문트였습니다. 이 당시 도르트문트는 경기력이 아주 좋아서 밀러가 힘을 쓰지 못했지만 후반 추가 시간에 로번의 골로 역사적인 트래블을 이루어냅니다. 리그에서 양학한다는 비아냥을 들었지만 무섭게 챔스에서 빅클럽들을 상대로 무려 여덟 골을 넣는 저력을 보여주었죠. 시즌 총 스물세 골과 십오 도움, 말할 것도 없이 바이에른 뮌헨 최고 득점자 겸 최다 공격 포인트였습니다. 십삼 년이 되자 명장 과르디올라가 지휘봉을 잡습니다. 펩은 밀러를 새로운 포지션인 미드필드로 배치를 시켰지만 적응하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때로는 제로톱으로도 기용했는데 확실히 삼 선보다 일 선과 이 선의 활동이 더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후반기 들어서자 펩의 시스템에 완벽히 적응하면서 일곱 골과 육 도움을 터뜨립니다. 챔스에서도 그의 활약은 이어집니다. 맨유와의 챔스 팔 강전 이 차전 일 대 일에서 앞서가는 역전골을 터뜨리고 팀을 사 강에 올려놓았습니다.
팀은 비록 챔스 결승을 가지 못했지만 리그 우승과 포칼을 거머쥐었습니다. 특히 포칼 결승에서 연장 후반 추가 시간에 도르트문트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은 쐐기골을 터뜨립니다. 백이십 분 이상을 뛴 관계로 체력이 완전히 바닥나 스피드를 거의 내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슈멜처와의 몸싸움을 이겨내면 물론이고 기어이 골키퍼 바이덴펠러까지 제껴낸 뒤 텅 빈 빈골대로 가볍게 톡 차 넣은 골이었습니다. 우승과 함께 그에겐 포칼 득점왕이란 타이틀도 안겨주었습니다. 남아공 월드컵에 한을 풀고자 브라질 월드컵에 참가한 밀러는 첫 경기부터 페페와 신경전을 벌이더니 결국 페페를 퇴장을 시킵니다. 게다가 전반 종료 직전 골을 넣은 건 덤이었죠. 전반에만 두 골을 몰아쳐 해트트릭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고 결국 후반 시를레의 크로스를 넣어서 첫 경기만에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그의 활약은 브라질과의 준결승전에서 정점을 찍었습니다. 제일 중요했던 선제골과 도움을 기록한 것입니다. 브라질의 티아고 실바가 빠진 게 컸긴 했지만 브라질을 박살냈고 그 중심에 밀러는 공간을 사냥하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브라질 수비진을 교란시켰고 팀원들이 득점을 차근차근 쌓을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브라질 월드컵 무대에서 득점 이 위, 도움 삼 위에 올랐고 특히 중요한 경기 때마다 미친 활약을 보여 대회가 끝나고 월드컵 베스트 십일 멤버로 선정이 됩니다. 브라질에서 역대 네 번째 우승을 차지한 밀러는 고국에서 열린 퍼레이드 행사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팔십구 년생이라는 나이에 월드컵 득점왕 우승, 챔스 우승을 모든 걸 다 이루어냈습니다. 리그로 돌아와서 개막전부터 첫 골의 주인공이 된 그는 화려한 발재간이 없어도 축구를 잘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투박하면서도 꼬박꼬박 스탯을 챙겨 개막 후 여덟 경기에서 세 골과 사 도움을 기록합니다. 일반적으로 겪는 월드컵 후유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고 십일 라운드에선 해트트릭까지 찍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합류한 레반도프스키와 짝을 이뤄 투톱으로 나올 때가 많았고 고메즈 이후 사실상 끊겨버린 독일 원톱 공격의 계보를 이어줍니다. 챔스에서 아쉽게 메시라는 거대한 산에 막혀 사 강에서 멈췄지만 리그에선 계속 공격 포인트를 쌓아 올렸고 팀의 삼 연속 우승에 크게 기여합니다. 매년 쌓은 두 자릿수 골과 도움은 이천십오 년에도 이어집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 맨유 이적설로 떠들썩한 여름을 보낸 밀러는 뮌헨 성골로 팀에 잔류합니다. 한 차례 큰 파동이 그에게 자극이 되었을까요? 프리시즌 내내 골을 넣으며 예열을 마친 밀러는 일곱 경기에서 열한 골을 넣으면서 득점 일 위를 달립니다. 놀라운 것은 도르트문트, 볼프스부르크, 아스날로 이어지는 경기에서 모두 멀티골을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시즌이 절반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 레반도프스키와 스무 골을 나란히 기록했고 뮌헨 팬들은 바르셀로나의 엠에스엔 라인도 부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총 마흔아홉 경기에서 서른두 골 십일 도움이었고 특히 레반도프스키와의 궁합은 최고였습니다. 유로 이천십육에서 무득점으로 최악의 worst로 마무리한 와중에 안젤로티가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합니다. 리그에선 도움을 연신 올리고 있었지만 전반기가 다 되어가도 골이 터지지 않아 데뷔 이래 최악의 부진을 겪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대표팀에선 골과 도움을 팍팍한 터라 팬들은 안젤로티의 잘못된 전술에 밀러가 희생되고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구백구십구 분 동안 침묵하던 밀러의 첫 골이 터집니다. 보통 선수라면 펄펄 뛰며 좋아했겠지만 심심한 세레머니로 유명한 밀러는 이날도 동료들이 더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부진했고 챔스에서도 무기력했습니다. 비난의 화살이 밀러보다 감독에게 돌아가는 상황에 이천십칠 년을 맞이합니다. 자신감이 지난 시즌 전부터 부족했던 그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이선에서조차 취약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삼 일 후 경기에서 멀티골을 넣어 최악과 최상을 번갈아 보여주었죠. 물론 국대에서 밀러는 데뷔 이래 부진이라는 것을 겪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꾸준히 공격 포인트를 잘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안젤로티가 경질돼서 하인케스가 복귀하자 그는 다시 본연의 플레이로 돌아가 골과 도움을 쌓기 시작합니다. 주장 노이어의 부재 시에 부주장이었던 밀러는 팀의 리더로 리그 우승을 다시 한번 일구어내면서 월드컵에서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디펜딩 챔피언 독일은 한국과의 대결에서 충격적으로 무너지고 말았고 감 떨어진 레브의 독일은 월드컵 후 연이은 경기들에서 부진에 빠집니다. 심지어 이천십구 년 삼월에 밀러를 포함해서 훔멜스, 보아텡까지 대표팀에서 빼겠다고 밝혀 밀러는 큰 충격에 빠집니다. 대표팀과의 잠시 작별한 사이 밀러는 이천십구 년 후반기에 부활하면서 여론의 분위기는 국대 재승선을 해야 한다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 전반기에 밀러는 도움 열두 개로 압도적인 도움 일 위에 오릅니다. 시즌 초반 코바치 감독 체제에서 교체 투입만 하던 밀러를 보고 이제 밀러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했지만 오히려 자신의 생존 방식을 득점에서 도움으로 방향을 튼 것이었습니다. 한지 플릭 감독이 부임한 후 완전히 플릭의 황태자가 된 밀러. 시즌 성적만 놓고 보면 리그에서만 서른세 게임 여덟 골 이십일 도움이었습니다. 이는 밀러 커리어 역대 최고 한 시즌 도움 개수인데 더 놀라운 것은 밀러는 이천이십일 년엔 스물두 개 도움 개수로 한 개 더 늘렸다는 것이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 스무 경기 만에 열여덟 개의 도움을 쌓아 올리는 축신의 경지에 다다랐습니다. 뛰어난 축구 지능으로 팀플레이의 정점에 서 있는 그는 최고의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 진영 수비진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그 안에서 요리조리 움직이며 공간을 창출하는 식으로 상당히 복잡하게 침투합니다. 이곳저곳을 가리지 않고 들쑤시고 다니기 때문에 그의 공간 침투를 구십 분 내내 원천 봉쇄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성 공격수로 갖춰야 할 주력, 피지컬, 크로스, 결정력 등 여러 덕목들이 가장 조합이 잘된 선수로 평가됩니다. 세레머니 빼곤 부족함이 없는 선수란 얘기죠. 천재라기보다 달인에 가까운 토마스 뮐러. 삼 년 연속 리그 이십 도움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밀러의 이천이십이 월드컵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슈퍼스타를 사지 않고 키워냈던 인물로 결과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결과는 모든 것이다. 라는 명언을 남긴 감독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